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화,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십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변화산 사건에 대한 내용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어, 세 복음서 모두가 변화산 사건을 말해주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 다음에 기록해주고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변화산 사건이 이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과 아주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명 변화산 사건이라고 하는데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변화산이 어디, 어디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변화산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산은 없습니다. 변화산에 대해서 아무런 힌트를 주고 있지 않지만 뭐, 뭐 다른 어떤 몇 개의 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헐몬산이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헐몬산은 해발 이천팔백십사 미터의 산으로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또한 이 산은 이스라엘의 북쪽 국경선에 위치하므로 레바논, 시리아와 자연스러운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는 이 헐몬산 자락에 위치한 휴양도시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와 헐몬산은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죠. 예수님은 이 아홉 명의 제자들 가이사랴 빌립보에 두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이제 이 헐몬산에 오르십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이 변화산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헐몬산에 올라간 때가 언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절을 잘 보십시오. 엿새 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로부터 엿새 후에라는 말입니까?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질문을 하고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에 달려 내가 죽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한 때로부터 엿새 후에라는 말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변화산 사건에 대한 기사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엿새 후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누가복음은 팔 일쯤 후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와 마가는 만 육 일이 지난 후에 라는 말이었고 누가는 팔 일째 되던 날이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만 육 일이나 팔 일째 되던 날이나 같은 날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때로부터 최소 삼사십 년이 지난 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런데 세 복음서 기자 모두가 변화산 사건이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으로부터 육 일, 만 육 일 후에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삼십 년 정도 지났는데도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과 변화산 사건은 육 일간의 차이가 있었다. 이걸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 육 일간의 기간이 제자들에게는 아주 의미 있는 기간이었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어떻게 복음서 기자들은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과 변화산 사건 사이에 그 기간이 육 일이었다는 것을 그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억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와 변화산 사건 사이에 인 육 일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말씀드릴 텐데 이 부분은 상당히 제 추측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머지않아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다는 말씀을 하시죠.
이 말씀에 대해서 베드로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만류하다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는 말씀을 듣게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 라는 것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참 충격적인 사건이죠. 지난 삼 년 동안 모든 걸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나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죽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 충격이 될 수밖에 없죠. 이 육 일이라는 기간은 이 제자들의 영적인 쇼크 상태에 빠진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하기에 성경 기자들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그 기간이 며칠이었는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이 육 일이라는 기간은 제자들에게는 영적 쇼크 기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이러한 이 영적 쇼크는 반드시 한 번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영적 쇼크에 빠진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제자들을 추스를 하지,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영적 쇼크 상태에 빠진 제자들을 예전처럼 돌이켜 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 쇼크 상태로 지내도록 내버려 둡니다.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영적인 쇼크 기간은 우리의 신앙 패턴에 중대한 전환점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한다는 말을 듣고 깊은 혼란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은 자신들이 머지않아 겪어야 되는 고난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갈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삼 년 동안 모든 걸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 이게 뭐냐는 거예요. 고난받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 고생하며 따라다녔냐는 이런 쇼크 상태에 빠져, 빠지게 된 것이죠. 이 혼란의 기간이 제자들에게 필요하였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여금 육 일 동안 방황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방황이 온전한 제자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한 시발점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자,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예수님께서 육 일이 지난 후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변화산에 오르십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산에 오른다라는 것은 굉장한 뉘앙스가 있는 어떤 표현이고 행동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는 것, 엘리야가 갈멜산에 오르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시험을 받기 위해 시험산에 오르는 것, 그리고 산상수훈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팔복산에 오르시는 것, 이 모든 것들에 그 유대인들만이 느낄 수 있는 어떤 뉘앙스가 어떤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이 십자가 사건을 말해주는 것이라면 변화산 사건은 부활 사건을 말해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떼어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사건과 변화산 사건도 따로 떼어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에 있어서 십자가와 부활, 고난과 영광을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고난과 영광은 한 세트이지 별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고난을 말하지 않는 영광은 가짜입니다. 십자가를 말하지 않는 부활은 가짜입니다. 사람들은 십자가를 듣기를 싫어하고 부활에 대해서만 듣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듣기는 싫어하고 영광에 대해서만 듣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오르게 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가 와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께 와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나오질 않지만 누가복음에는 그 대화 주제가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죽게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의 대화의 주제는 예수님의 별세, 죽으심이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대화하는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단지 그 영광스러운 모습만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위함이 아닙니다. 영광스러움 속에서 그들의 대화 주제가 그들의 유일한 목표와 관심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보다 천오백 살이 많은 모세와 팔백 살이 많은 엘리야가 시간을 초월해서 한자리에 모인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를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한 가운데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하는 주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에서 그리고 성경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갖는 그 깊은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갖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모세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엘리야는 선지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뭐 이렇게 각권으로 부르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약 성경을 표현할 때 율법과 선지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부르곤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다라는 말은 구약 성경 전체가 예수님 앞에 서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율법과 선지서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 또한 율법과 선지서가 예수님에 의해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구약 성경의 핵심이요, 결론이다, 완성자다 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도 모세와 엘리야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케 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구원의 대명사입니다. 모세가 구원의 대명사라면 엘리야는 능력의 대명사입니다. 근데 구원과 능력의 대명사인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만나서 대화하는데 그 대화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죽음과 구원은 반대의 개념처럼 보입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능력과 죽음은 반대의 개념처럼 보이죠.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함께 모여서 죽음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진짜 구원은 죽음에 있고 진짜 능력도 죽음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죽음이 구원이고 어떻게 죽음이 능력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기독교의 역설이고 우리 기독교 복음의 진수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구원이고 십자가의 죽음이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선택하고 자신을 부인해가는 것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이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선택하지 않고 자기를 부인해가는 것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죽음을 경험하지 아니한 사람들로 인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불수리와 불말을 타고 올라간 것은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엘리야는 죽지 않고 하늘로 들림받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세가 죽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모세의 죽음과 관련하여 참으로 묘한 말을 해주므로 모세가 죽은 것이 맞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품도록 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구절은 모세의 죽음에 대한 많은 의문을 갖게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죽어 장사 지냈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장사 지낸 곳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이라고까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묻힌 곳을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모세가 묻힌 곳을 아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에서 모세가 차지하는 위치는 아주 독보적입니다. 더군다나 모세가 죽어 묻힌 곳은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으로서 모세 사후에 르우벤 지파가 그 땅에서 계속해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세가 묻힌 곳을 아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를 앞뒤 구절을 살펴보면 이제 그 의도를 알게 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압 땅에서 죽은 이유는 광야에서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모세가 므리바라는 곳에서 물이 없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에 지팡이를 두 번 침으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 므리바 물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벌을 내리는데 그 벌의 내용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전제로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이 말은 하나님께서 므리바 물 사건 때문에 모세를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를 죽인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를 죽인 것이지 모세가 나이가 차서 죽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서 모세가 죽을 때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그 이상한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모세가 죽을 상황이 아니라는 얘기란, 아, 죽을 상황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므리바 물 사건과 관련한 당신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모세를 죽이신 거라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위대한 모세의 무덤이 르우벤 지파가 점령한 지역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무덤의 위치를 아무도 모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리고 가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죽은 것 같지만 실은 죽지 않았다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모세의 무덤을 아는 사람도 없고 모세가 죽을 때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죽은 것 같으면서도 죽지 않은 사람이 모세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아주 재미있는 모습이 이 변화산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주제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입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영원히 살고 있다고 전해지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죽는 것이 아니라 살게 되는 죽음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변화산에 데리고 가신 것은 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진짜 구원이고 진짜 능력이고 영원히 사는 것임을 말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였다라고 믿고 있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고 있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죽음이 구원이고 죽음이 능력이다라는 이 기독교의 위대한 역설을 깨달아서 그걸 우리 삶에 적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적용하며 살게 될 때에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내가 약할 때 곧 그때가 강함이다 라는 말이 그게 무슨 의미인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가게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서 입으로 외치는 내가 약할 때 곧 그때가 강함이라 라는 이 말은 공중의 공기를 잠시 진동시킨 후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대기 중에 쓰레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팔 절 말씀을 읽음으로 이 변화산 사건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 남게 됩니다. 손을 들어 홍해를 가르던 그 위대한 모세는 어디로 갔습니까? 지팡이를 들어 썬물을 단물로 바꾸고 반석에서 물을 만들어내는 그 기적의 모세는 어디로 갔습니까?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 앞에서 하늘의 불을 임하게 하였던 그 능력의 엘리야 선지자는 어디에 갔습니까? 불말과 불새를 타고 하늘에 올랐던 그 위대한 엘리야는 어디에 가 있습니까? 홍해를 가르는 것이 진짜 능력이 아니라, 불을 임하게 해서 제물을 태우는 것이 진짜 능력이 아니라, 불새와 불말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진짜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며 아버지여 저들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탄식하며 기꺼이 십자가를 향해 나아갔던 것이, 그 죽음을 받아들인 것이 진짜 능력이었기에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진 자리에 예수님만 홀로 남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삶에 이 예수님만이 홀로 남아있게 하십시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능력이고 구원이기에 그래서 십자가를 선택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죽음이 구원이고 능력이기에 우리도 우리 자신을 날마다 부인해 가십시다. 내가 죽어주고 부인되어진 그곳에 우리 주님께서 계십니다. 날마다 죽어가십시다. 날마다 약해 가십시다. 이것이 예수를 따르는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살아감으로 이 기독교 복음의 진수를 날마다 경험해가는 이 부활의 능력과 감격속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앙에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내가 지는 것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이 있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죽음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죽어가는 것에 대한 진지한 방황들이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런 고민과 방황이 고난이 영광이요 죽는 것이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해가는 첫걸음을 깨닫고 바울처럼 그 주님의 제자들처럼 기꺼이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걸어갈 줄 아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 삶에 오직 예수님만 남게 되는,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